오늘 저는 복음에 딴지걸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평생에 듣던 말씀 복음, 앞으로도 계속 들을 말씀 복음, 영원히 하나님께 가서도 영원토록 찬양해도 지치지 않고 미치지 않을 수 있는 그 복음을 여러분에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먼저 성경에서 우리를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죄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오셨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왜 여러분은 죄인이십니까? 너무 쉬운 질문을 했나요? 우리 어떻게 배웠죠? 최초의 사람이 뭘 먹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어서 죄인이 됐대요. 물론 우리가 죄인인 것을 증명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없이 드러나는 모든 생각과 우리 안에서 스물스물 나오는 모든 것들은 다 죄예요. 굳이 제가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죄가 우리가 뭘 잘못했고 무슨 죄를 저질렀고 때문에도 죄지만 그 죄가 최초의 사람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죄가 유전되어서 죄인이었다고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렇죠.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 봅시다. 그깟 열매 하나 따먹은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라고. 여러분들 태어나서 그깟 열매 하나 훔쳐먹은 적 없습니까? 뭐 좀 훔쳐먹을 수도 있죠. 여기 생수가 이렇게 놓여 있는데 저기 저 생수가 아마 윤용환 집사님 건 것 같습니다. 저거 아닙니까? <laughs> 네, 선우 건가 봐요. 선우가 없을 때 제가 몰래 좀 먹었어요. 그거나 선악과를 먹은 거나 좀 그게 그거인 것 같습니다. 그깟 열매 먹은 게 뭐가 그렇게 대수라고. 하나님도 야속하시지. 그렇다고 인류를, 인간을 저 불구덩이에 넣어야 된단 말입니까? 에덴 동산에서 내쫓아야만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잘못한 일입니까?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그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은 단순히 열매 하나를 주워 먹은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요, 하나님 없이 살겠다는 인간의 반역이었습니다. 뱀이 유혹을 합니다. 하와에게 와서 이야기해요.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눈이 밝아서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하와가 이 선악과를 봤더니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요. 그래서 그것을 받아서 먹었습니다. 근데 자기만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담한테 갔더니 또 넙죽 받아 먹었어요.
그 이유는 내가 그래, 하나님 없이 좀 살아보자. 하나님 없이 눈이 밝아서 이 뱀이 하는 말대로 하나님 없이 살겠다라는 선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린 모든 피조물은 멸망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만든 질서예요. 심지어 모든 행성과 항성도 하나님이 만든 궤도를 벗어나면 증발해버리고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러한 인간이 하나님께서 놓으신 그 창조 목적대로 살지 않았을 때, 그때에 인간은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선악과를 만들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선악과가 없으면 좋았을 것을. 선악과 뭐하러 만들었어? 선악과 없으면 이럴 일도 없었잖아요, 하나님. 뭐하러 만들어서 이런 고생을 시킵니까? 뭐 일부러 이거 만들어 놓고 한번 먹나 안 먹나 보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질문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과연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시고 그리고 인간에게 이러한 마음으로 바라보셨습니까? 너 한번 먹어봐라. 아주 죽을 줄 알아. 내가 한번 먹나 한번 보자. 너 한번 내가 지켜볼 거야. 먹어만 봐. 아주 죽을 줄 알아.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셨는가? 아니면 이 선악과를 놓으시고 이 선악과가 없으면 너나 나나 다른 게 없어. 너도 하고 싶은 것대로 다 할 수 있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할 수 있어. 너 멋대로 할 수 있어. 그러나 내가 하나만 금하게 할게. 요것만 먹지 마. 이거를 보면서 너를 만드신 이가 있다는 거를 생각하라. 해라. 너는 피조물이다. 너는 나와 사랑의 관계를 나누는 그러한 피조물이다. 이러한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에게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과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은 선택입니다. 제 아내가 있는데요, 제 아내한테 제가 프로포즈를 했어요. 근데요, 세상에 수많은 여자가 있었습니다. <laughs> 수많은 여자 중에 유독 제 아내한테 프로포즈를 했어요. 제가 아내를 선택했어요. 수많은 여자 중에 그 아내를 선택함으로 그것이 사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을 선택하셨고 나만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나만 사랑하래요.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여러분들 아내 있고 남편 있으신 분들 들어보십시오. 여자친구 남자친구도 좋습니다. 남자가 여자친구에게 혹은 아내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야, 너 나 30%만 사랑해. 나머지 60은 딴 남자한테 줘도 돼. 그래, 나 30만 부담스러우니까 30만 사랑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습니까? 바람 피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laughs> 죽어요. 죽는 거예요. 그냥 그 순간 끝이에요. 뭐 한번 봐주고 이런 거 없어요. 바람 피면 죽어요. 여러분도 그런 사랑을 원하면서 왜 하나님에게 유독 포용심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100% 사랑을 요구하면서 하나님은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이 하나님 외에 다른 걸 사랑하는 꼴을 못 보십니다. 질투하십니다. 그 사랑으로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선악과를 만들었는데 인간이 반역을 했어요. 인류의 역사상으로도 가장 크게 다룬 죄는 반역죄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했어요. 이제 인간은 창조물로서 끝이 났어요. 피조물로서 끝이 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끝까지 그 창조 질서를 지키면서 우리들의 하나님, 인간의 하나님이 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신의 창조 질서, 하나님이 만든 창조 질서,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죄 없는 피가 흘러야 된다는, 피를 흘려야 된다는 그 창조 질서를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 백성에게 그 하나님의 질서를 교육시키셨습니다. 그것을 알아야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아야 하니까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그 피의 제사를, 속죄 양, 흠없는 어린 양에게 피를 내어서 물과 피를 다 쏟게 한, 흠없는 짐승들을 다 피의 제사로 드려서 다시 그때 다시 오시게 될, 아니 다시가 아니죠, 이 땅에 보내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증표로서 그 피의 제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 피의 제사대로 이스라엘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1000년가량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예언을 하셨어요. 수많은 한 500개 정도 되는, 약 500개 정도 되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하나도 떨어뜨리지 않고 하나도 안 이루어지는 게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셨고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셨고 그것으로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다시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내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승천하셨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한 가지가 있는데 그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실 겁니다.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또는 우리가 신앙 고백으로 고백하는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도 이거 믿는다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믿으시죠? 자, 근데 그럼 제가 오늘의 설교의 제목처럼 복음의 딴지를 걸어보겠습니다. 딴지를 걸겠습니다. 이 딴지를 거는 이유는요, 제가 교회에서 만남 성경 공부든 아니면은 새신자 교육이든 딴지를 꼭 걸어요. 왜냐하면은 이 딴지 거는 작업을 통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과 이 복음이 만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이 도무지 우리의 이성으로 접수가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믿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믿는다 하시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거는 사실 믿을 수 없어요. 새삼스럽지만 복음을 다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도신경의 몇 가지 내용만 가지고 말이죠. 사도신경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 다음부터입니다. 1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함께 따라해 볼까요? 시작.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자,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습니까, 여러분? 남자와 여자의 성관계로 태어났습니까? 아니죠. 지금 보니까 성경 말씀을 보니까 또 사도신경, 성경의 말씀, 사도들의 가르침을 집대성해서 이단들과 싸워가면서 만든 이 사도신경을 또 보니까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 동정녀의 뜻이 뭐냐 하면 처녀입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예요. 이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했어요. 남자의 씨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잉태했대요. 여러분, 근데 아멘이라고 하셨는데 이거 말이 됩니까? 남자와 여자의 성관계 없이 아기가 태어날 수 있습니까? 정신이 나가셨군요. 여러분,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지적 수준이 아주 바닥입니다. 차라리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다고 말하죠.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자, 그리고 그 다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 하면 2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자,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사흘 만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대요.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죽은 사람이 3일 만에 숨 끊어져서 사망한 사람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니요? 여러분 믿는다고 하셨어요. 진짜요? 그거 믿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멍청하시네요. 이거 어떻게 믿죠? 자, 그 다음입니다. 이제 한 수 더 떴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번입니다. 시작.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제는요 부활한 것도 모자라서 하늘로 어떻게 했대요? 승천했대요. 세상에. 믿으십니까? 대단하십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사실. 뭘 하늘로 승천을 해? 에? 하늘을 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다고 하늘로 승천을 어떻게 합니까? 정말 갈수록 태산입니다. 자, 조금 이제 다 좋아. 이제 포기했어요. 이제 그 다음 내용을 볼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4번입니다. 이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제 포기했어요. 다 그래, 그럴 수 있지. 이제 내려온단다. 이제 오신대. <laughs> 승천했으니까. 네, 여러분들 이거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약간 자신감이 없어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복음을 흠집내니까, 이 복음에 딴지를 거니까 지금 자신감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특히 학생들. 네. 믿으십니까? 아니, 이걸 어떻게 믿어요? 참, 그러니까요. 사실 믿지 않는 분들이 저희한테 제정신 아니라고 말하면 그거 정상이에요, 아니에요? 정상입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분들이에요. 우리를 손가락질하는 그분들 정상적인 사람들이에요. 제가 봤을 때 우리보다 어쩌면 정상적이에요. 우리는 말도 안 되는 거 믿고 있잖아요. 이성적으로 이 납득이 안 되는 이 복음을 믿고 있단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제가 지금 했듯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딴지를 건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누굴까요? 바리새인들. 아주 나쁜 거면 다 바리새인이에요. 그렇죠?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진흙을 짓이겨서 눈에 발라줬더니 어떻게 됐어요? 났어요. 그렇죠? 낫겠죠? 근데 그냥 안 났어요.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해가지고 가서 씻었더니, 순종했더니 낫더라. 이것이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그냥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날 때부터 소경이에요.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처음으로 봤어요. 눈을 떴어요. 예수님에게 감사했겠죠. 할렐루야 하고 외쳤을 겁니다. 담대해졌을 겁니다. 이런 기적이 어디 있어요? 믿음이 충천했습니다. 예수님을 경험했어요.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셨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 성령 충만하고 의기가 충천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야, 저 사람 장님 아니야? 맞아. 야, 너 닮은 사람 아니야? 그랬더니 그 소경이 성경 말씀을 보니까 나 맞아. 나 장님이었던 사람 맞아. 나 근데 <laughs> 나 이제 봐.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렇죠? 성경에는 점잖게 써있지만 나 그 사람 맞아. 내가 구걸했던 그 거지 맹인 맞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필이면 안식일에 이 일을 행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모여서 이야기합니다. 이건 불법이야. 아니, 안식일에 진흙을 인느겨서 눈에 발라서 고쳤다고? 이거는 불법이야. 이거는 율법을 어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날 때부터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 눈이 뜬 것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것이 불법인지 아닌지, 율법을 어겼는지 아닌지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 조사를 들어갑니다. 세 번의 조사가 있는데요. 첫 번째 조사는 이것입니다. 이제 이웃들이 신기하니까 이 바리새인들 앞에 이 눈을 뜨게 된 사람을 데리고 갑니다. 바리새인이 묻습니다. 너 어떻게 눈 떴어? 있는 그대로 이 눈 뜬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그분이 진흙으로 나를 눈에 진흙여서 발라서 실로암 가서 씻으라 해서 씻었더니 제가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났어요. 요한복음 9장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야, 안식일을 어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야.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야, 죄인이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맞아. 맞을 수도 있어. 이러한 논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조사 내용입니다. 이번에는요, 바리새인들이 부모를 찾아가요. 이 눈 뜨게 된 사람의 부모를 찾아가서 묻습니다. 이 사람 진짜 너 아들 맞아? 그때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너 아들 맞아? 근데 이제 지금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보게 된 거야? 설명 좀 해봐. 이렇게 부모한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부모가요, 사실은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제 아들이 맞아요. 아, 보게 된 것도 맞습니다. 다 맞는데 근데 왜 떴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떴는데 왜 떴는지 모르겠대요. 왜 떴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 내 아들이 이제 장성했으니까 직접 가서 물어보세요. 왜 이렇게 이 사실대로 얘기를 못했는가 봤더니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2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었더라. 부모는요, 출교될 것을 걱정했어요. 출교되면요, 쉬운 예를 들어서 우리로 치면은 주민등록증이 이제 없는 겁니다. 그것보다 더해요. 이제 모든 것이 박탈당하고 직장도 잃고 동네에서 인사조차 받아주지 않는 그러한 인간 이하의 취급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두려워서 사실은 인정하되 자신의 의견은 얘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 조사입니다. 이번엔요, 이제 바리새인들이 못 참겠으니까 다시 당사자를 불러내요. 이 눈 뜬 사람을 불러내서 물어봅니다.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나는 너의 눈을 고친 그 사람이 죄인인 줄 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때 눈을 뜬 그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가 죄인인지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이었다가 이제는 본다는 것입니다. 이 말에 바리새인들도 흥분했습니다. 근데요, 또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아니, 도대체 너 눈 어떻게 뜬 거야? 자세히 좀 말해봐. 그 너 눈 뜨게 한 그 사람은 어디서 온 사람이냐? 또 묻는 겁니다. 슬슬 이 눈을 뜬 사람이 좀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미 말했는데 또 왜 묻습니까? 혹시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고 합니까? 지금 이 눈 뜬 사람이 조롱을 하는 겁니다. 지금 평생 천대받았던 이 거지가요, 평상시에 쳐다볼 수도 없었던, 평상시에 말조차 섞을 수 없었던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 율법 박사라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조롱을 하는 겁니다. 아니, 날 때부터 소경인 내가 눈을 떴다는데, 근데 왜 그분이 메시아인 걸 모릅니까, 당신들은? 아니면 자꾸 왜 같은 질문을 합니까? 혹시 그 관심이 좀 있습니까? 뭐 제자라도 되려고 그럽니까? 이렇게 조롱을 하는 거예요. <laughs> 놀라운 일이죠. 이때 이 바리새인들의 얼굴이 벌게집니다.
근데 지금 이 평생 천대받던 거지가요, 그 종교 지도자들을, 나름 성경 박사라고 하는 자들을 신앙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들의 신앙을 지적하고 있어요. 이제 예수님에게 은혜를 경험한, 예수님을 경험한 이 사람에게는요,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에게 이 카운터 펀치를 날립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laughs> 누가 이렇게 재밌게 얘기했어. 예수님을 경험한 소경한테요, 이 소경의 눈에는 당대 성경학자들이 어떻게 보였어요? 이상해 보였어요. 이상하다. 너네는 내 눈을 뜨게 한 그분을 보고도 왜 그분이 누군지 모른다고 하느냐? 이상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은요, 눈 뜬 자와 눈 먼 자가 뒤바뀌는 놀라운 상황입니다. 누가 도대체 눈을 먼 자였고 누가 눈을 뜬 자입니까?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복음은, 예수님은 복음의 주인이시거든요. 이 예수님의 복음은요, 논리로 증명되는 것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은요, 공부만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경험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경험하는 거예요. 신앙은 경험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신앙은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경험하면 가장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이 예수님의 복음이 사실로 받아들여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실제로 사실이 아닌데 믿는 것이 아니라 사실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사실입니다. 단군 신화는 사실이 아니지만 예수님의 복음은 사실입니다. 그것이 믿어지십니까? 믿어지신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그 복음은요, 우리의 능력이 됩니다. 할렐루야. 어떤 능력이냐면 미움뿐이었던 마음이 사랑으로 변하는 능력입니다. 두려움뿐이었던 인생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다가가는 능력입니다. 절망뿐이던 삶이 소망으로 바뀌도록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맹인이었다가 지금은 본다. 한 번 더 합니다. 내가 맹인이었다가 지금은 본다. 할렐루야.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복음을 받아들인 주인공입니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믿을 수 없는 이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복음을 하나님이 사실로 받아들이게 믿게 하신 그러한 은혜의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 배우자, 자녀들이 아직 영적인 장님인 그러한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저의 직계가족 중에 그런 분이 없지만 또 이제 처갓집이나 아니면은 제 친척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복음을 믿게 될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가족들은 결국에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이 정말 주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너와 내 집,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말씀이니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진심 어린 기도가 지금도 우리의 가족, 우리의 배우자, 우리의 자녀, 우리의 친구의 마음밭을 하나님께서 그 기도로 인해 갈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주님은 그들의 영의 눈도 뜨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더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저는 우리가 믿는 이 창조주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분을 믿습니다. 그 이유는 그분은 친히 자신의 창조 질서 안에 들어가셔서 그 창조 질서를 엎어버리지 않고 그 안에 들어가셔서 신실하고 한결같다는 그 하나님의 속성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사랑을 확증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뒤통수를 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무당에게 가서 점을 보고서 잘 안 됐더니 너가 잘못해서 그렇다라고 뒤통수 치는 그 사탄의 역사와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뒤통수를 치지 않습니다. 고대의 신화, 고대의 신들에 대해서 조금씩 공부해 보면요, 고대의 신들은 서로 막 싸웁니다. 누가 이기고 지고 막 오합지졸이에요. 그리고 자신이 창조한 것을 마음에 안 들면 엎어버려요. 엎어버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최초의 사람이 범죄했을 때 그 창조 질서를 엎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이죠. 에라이 마음에 안 들어 엎어 다시 시작해. 이런 하나님이라면 저 여러분은 여기서 이제 짐 싸고 나가셔야 됩니다. 믿을 필요 없어요. 제가 만약 그런 하나님이면 여기서 이렇게 설교하자고 전 믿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엎을지 모릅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하나님께 나아가면 뭐합니까? 마음 한번 딱 변해서 엎어버리면 그만인 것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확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의 진리를 정말 믿게 되면은 믿지 않을 수 없는 이 진리. 너 진짜 하나님 믿어? 어, 믿어. 왜 믿어? 야, 이걸 어떻게 안 믿어? 어떤 꼬마에게 한 괴한이 가서 너 예수 믿는 거 믿지 않는다고 말하면 살려줄게. <laughs> 너무 무섭지만 내가 예수님이 없다는 것을 말할 순 없어요. 나는 예수님을 경험했고 예수님은 살아계셔요. 난 무섭지만 그거를 부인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하며 죽었던 수많은 어린아이들. 이것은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가운데 일어난 일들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자들이고 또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주님, 제 사랑하는 가족들의 눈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먼저 우리의 눈이 열어져야 되고 우리가 주님의 통로로 사용될 때에 그 주님의 것이 흘러나가서 우리의 가족들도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이 복음을 경험하여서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이 복음이 가장 논리적이고 사실적인 진리로 다가오는 은혜의 사람, 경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